와우, 이게 더덕순이네요. 더덕순. 태어나서 처음 보네. 더덕잎이 네 개인 건 알았는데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는 거는 처음 보네요. 오우, 신기. 작년에, 작년 가을인가요? 더덕 종근을 시장에서 사다가 그냥 갖다 묻어봤는데, 어우, 이거 봐요. 이거, 이게 순이 올라오는 거네. 나 풀인 줄 알았더니. 여기도, 여기도 더덕순, 여기도. 아, 이게 그냥 지가 알아서 사네요. 자, 요게 잘 크면 요걸 번식을 시켜서 산에다가, 작년 산에 뿌린 거, 작년 산에다 몇 개 갖다 심어 봤는데 그것도 아마 사, 이렇게 싹이 나올 가능성이 높네. 자, 이거를 잘 키워서 산으로다가 나중에 옮겨야죠.